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활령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영상 올렸죠? 그것처럼 오늘도 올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엔 제가 준비한 이 서버는요, 바로 쿠키런 맵이라는데, 쿠키런 맵을 한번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렇게 여기가 스폰 장소고, 음, 어, 아니 뭐지? 아, 안 보여. 음, 화로, 어, 화로 탈출 맵. 을 이게 점프맵 클리어 시 보상을 열다섯 배 주네요. 이게 이벤트 하기가, 이게 그리고 서버에 texture pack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이벤트, 오! 새로 생겼네. 이게 뭐지? 우와. 아, 새로 생기기도 하구나. 신기하네. 이게 제가 여기 진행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가 있고, 돈 이만큼 모았습니다. 여기가 어디지? 아, 여기로 가면 안 되고, 가운데로 가면 이게 새로 생-, 이게 이 번지 돼가지고 어떻게 된 거지? 이건 뭐지? 이 여기가 이제 달리는 데죠? 일단 어쨌든 많이 쉽습니다. 쉬, 쉽, 쉬워요, 쉬워요. 쉽고요. 한번 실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키는 필요하기 때문에 놔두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실행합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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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단 보기 좋게 하고, 일단 제 쿠키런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까 그 발판은 밟으면 그 감옥에 가서, 감옥에서 잘 청소해야 한다. 보상을 두 배로, 보상? 두 배로 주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밟으면 이제 감옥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게 다 컨트롤이 필요해요. 우와, 렉이 걸렸어. 저는 몇 단계까지 가봤지? 그 칠 단계인가 거기까지 가봤습니다. 쉽더라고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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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오, 좀 렉이 걸리지 그래도 씩씩하게 먹고 렉이 좀 걸리죠? 이게 업데이트돼가 돼가지고 조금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가주시고, 어, 여기 좀 풀릴 때까지 가만히 있읍시다. 음, 뭐, 떨어지면 이제 스폰으로 다시 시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떨어지면 아무 이상. 이제 한번 오, 렉, 렉, 원래 이렇게 렉이 걸리지 않지만 저는 제가 방송 중이기 때문에 렉이 좀 걸려요. 안 돼! 봐봐요! 이렇게 렉이 걸린다네요. 어! 뭐야! 안 돼! 안 돼! 아까 이것도 렉이었구나. 아, 함정 있어, 함정. 와, 함정 쩐다. 와, 와. 어, 사기다, 좀. 음, 이게 렉이 많이 걸려서 좀 뭐 좀 해야겠네요. 나중에요. 그를 예, 짧게, 매우 짧게 해서 렉을 안 걸리게 하고, 근데 진짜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할 수는 있으니까 그래도 렉이 걸리네요. 네. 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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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매우 짧게 하면 더 렉이 걸리니까 저는 그냥 매, 그냥 짧게로만 하겠습니다. 짧게로만이 좀 이게, 이게 좀 나아요. 그래도 렉이 이런데 다 풀리도 하도록 좀 기다려줍시다. 렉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알고 수 있어요. 어, 살짝 렉이 걸렸고요. 이제 저는 쿠키런을 잘하기 때문에 렉만 안 걸린다면 저는 몇 단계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최고 기록이 렉이 걸리나 확인 안 걸려요. 몇 단계까지 갈 수 있는데 최고 기록이 칠 단계예요. 칠 단계 최고 기록이. 이제 여기서 깨면, 어? 아, 여기 깨야지 어떤 선물 상자를 줍니다. 어, 여기가 많이 떨어지는 분들이 많은데 전 옛날에 계속 죽었어요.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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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를 깨면 이런 선물 상자, 미스터리 상자 두 개! 와, 이엔이 좋네요. 와. 이렇게 좋은 거, 와, 원래 한 개만 나오거든요. 이게 얼마나, 이게 한 판에 이게 열로, 여기로만 깨도 이거 한 개 나온대요. 이게 구하기 엄청 힘든 거예요. 숨겨진 딸기, 이거, 이건 재료고요. 숨겨진 딸기. 어쨌든 여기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 맞습니다. 근데 저는 쉽게 쉽게 깨고, 와! 렉 때문에 그래요. 사실 렉 때문이 아니라 제 실력이에요. 사실 렉 때문이에요. 아까 제가 갔던 데는 빨간색 길이 있었죠? 거기는 이지 모드인데 좀 빡쳐요. 그거 하는데 한 시간 걸려요. 저기 하는데. 점프맵 같은 건 없고요. 일단, 일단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건너요. 일단 거기가 길이가 너무 길어요. 아마 그게 한 번 걸리는데 뛰면서 점프하면서 뛰는 게 빠르잖아요. 그렇게 해도 거의 이십 분 정도 걸려요. 그게 다섯 번 있어요. 그리고 저기 일 단계에서는 아무것도 없지만 이 단계 되잖아요. 그럼 장애물이 생겨요. 장애물! 장애물이 생겨요. 장애물이 생기면서 장애물이 생기면서 이게 그 뭐였더라, 장애물 생기면서 더 느려지게 되죠. 다 피해야, 장애물을 다 피해야 하고 그러니까 좀 힘들어지는데, 그 다음에 또 계속 하다가 나중에는 음 그거 얻게 돼요. 그 뭐였더라? 어쨌든 아 뭐지 까먹었어. 어, 여기 쿠키가 있는데 전 쿠키를 하나도 안 샀어요. 보더맛 쿠키 신속을 사려고 자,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요리력을. 돈은 이만큼이고요. 지금 놀 데도 없어요. 지금. 이제 크리스탈 이거는 말하자면 필요 없는 걸 필요 없는 게 예, 예, 필요 없는 게 없는데. 음, 이런 거 돈 많이 써서 이게 열 개가 돼야지 이걸 한 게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노가다를 해서 이거랑 이제 보더맛 쿠키를 사기 위해서 그걸 필요한데 일단은 느끼한 치즈가 다섯 개야 돼요. 그래야지 되고요. 보더맛 쿠키는 지금 제 여기죠. 여기서 느끼한 치즈를 다섯 개 하고 이거는 쉽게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보더맛 쿠키라는 거죠. 보더맛 쿠키 얼마나 노력했는지요. 일단은 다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 가짜 미소다. 와, 얼굴이 참 희한하네. 음, 쿠키런 바꿨고요, 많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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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 걸리는 이유가, 어, 오십이 도, 한, 네, 이게 정상 플레이예요. 해야지 렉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근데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안 보이죠? 아주 왜, 아니요, 넓게는 안 되고, 보통으로 합시다. 보통이 제일 좋고요. 렉이 별로는 안 걸리네. 별로 안 걸리네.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뛰고 있나요, 지금? 뛰고 있는 건지 안 뛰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뛰고 있는 건가? 아, 안 뛰고 있었지? 역시. 역시. 저는 계속 이대로 계속 하다가 육 단, 칠 단계 다 밟은 것 같은데, 아니, 밟으면 안 돼요. 밟은 걸 일 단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밟은 걸. 아, 렉! 오! 잠시만요. 하도록 하겠습니다.